바람아 멈추어다오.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3월 25일입니다. 벌써 날짜가 이렇게 빨리 갑니다. 어제 요리 좀 돌아봤더니 벚꽃이 피었습니다. 이제 벚꽃도 피고 이제 더 이상 계상 작업을 지체할 수가 없어서 오늘 마지막 계상 작업을 다 하고 있습니다. 올해 처음으로 실험군으로 계상 작업을 역계상을 좀 해보려고 그럽니다. 역계상을 두 통만 실험군으로 하려고 그러는데, 아무래도 역계상을 해놓으면 당분간 내검하기도 좋고 여러모로 편리할 것 같아서 실험군으로 두 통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역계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 남부지방은 화분이 저장이 될 정도로 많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이제 아마 화분도 이걸 마지막으로 먹이든지 아니면 반만 잘라서 올려주든지 지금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. 자, 여기 밑에 단상에 있는 소비 모두를 계상통에다가 올려서 옮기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바람이 그냥 어떻게 부는지 정신이 하나도 없네. 순서가 바뀌지 않게 그대로 2층에다가 계상통에다가, 자, 이게 첫 번째 섭인데 통판이 이 정도 되어 있습니다. 내검하다가 한 마리씩 죽으면 공격을 심하게 합니다. 자, 소비를 채워 넣겠습니다.
소비를 넉 장을 넣고요. 소초광을 두 장을 넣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격리판이 어디가, 격리판이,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장을 넣었습니다. 자, 아직 날씨가 밤으로는 쌀쌀하니 보온 차원에서 안상에 여기를 좀 이렇게 한 석 장 놔두고 이렇게 막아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막으면 열 손실이 적게 되겠죠. 이제 2층에 있는 벌들이 봉판이 터져 나오면 이제 밑으로 벌들이 내려올 겁니다. 밑으로 내려와서 이제 소초광에 집을 짓기 시작하고 산란을 시작을 하게 될 겁니다. 이렇게 역계상을 해 놓으면 당분간 도토리 화분 들어올 때까지는 1층에는 내금을 안 해도 됩니다. 그래서 이제 4월 20일경에, 그러니까 아카시아 꽃이 피기 20일 전에 격광판을 칠 겁니다. 격광판을 칠 때 설탕 부대를 그때 제거를 하고, 아마 그 안에 얘들이 좁다는 걸 느끼면 이 부분을 이렇게 갉아낼 겁니다. 조금씩 조금씩. 어쨌든 도토리 화분이 들어오기 시작할 때 그때 한번 열어서 보겠습니다. 자, 이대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1층은 여기다가 격리판을 빼고 여기다가 사양기를 여기다가 넣고 밤으로 밥을 좀 부어줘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화분을 위에다 이제 연거줍니다. 자, 여기다가 목사양기를 넣어주고 밥을 부어줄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 통은 이쪽 귀퉁이에 조금만 비닐 개포를 이렇게 접어 주겠습니다. 바람이 안 불어야지 이거 일이 쉬운데 바람이 어떻게 분지. 바람아 멈추어다오. 자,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. 요거를 연거줄까 어쩔까, 연거줘야겠네. 자, 영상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